네, 안녕하세요. 이아마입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요, 비거리를 낼 수 있는 우리가 채찍질하는 느낌으로 스윙할 수 있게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요즘 영상들을 보시고 레슨 문의를 많이 주셔가지고 우선 너무 감사드리고 저의 노하우를 담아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연습을 따라해 주시고 어떠한 감을 찾으셔야 되는지 그쪽에 조금 더 비중을 두시면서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기본적으로 항상 레슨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저는 비거리가 안 납니다 이러면서 많은 문의사항들이 오시는데요. 이런 분들을 되게 보면은 유형들이 다 비슷합니다. 뭐 독학 골퍼가 있고 레슨을 받으시는 분이 있지만 이거를 떠나서 내가 힘을 준 만큼 공이 안 나간다. 즉 내가 엄청 과장되게 세게 쳐도 공의 거리가 항상 비슷하고 몸만 힘들고 거리가 안 나신다고 이런 문의가 많이 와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되게 보면은 뭐 유연성, 근력 요거는 당연히 전제 조건을 깔고요. 우리의 스윙 궤도도 중요하지만 클럽을 어떻게 휘두를지 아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제 손에 이렇게 배드민턴 클럽이 들려 있는데요. 만약에 스윙을 하게 되면 그냥 들었다가 휘둘러 주시고 그냥 우리는 맹목적으로 그냥 올렸다 휘둘러 주시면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 이 또한 배드민턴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그냥 스윙을 했고요. 여기서 잘 보셔야 될 게 지금 드라이버란 도구를 제가 손에 들고 있습니다. 클럽, 골프 클럽이지만 뭘 이렇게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사람 손에 쥐어진 도구라 생각을 해주시고요. 이 도구를 내가 휘둘러서 공을 쳐준다는 느낌, 휘둘러서 공을 날린다는 느낌으로 계속 연습을 해주시면 조금 더 좋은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분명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스윙을 할 줄 알고 계십니다. 백스윙을 올릴 때 올라가는 길이 너무 안 좋아서 공의 정타가 안 맞고 비거리가 안 나는 분들이 계실 거고요. 또 다른 분들은 스윙 폼은 너무나 좋은데 비거리가 안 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런 두 분류들이 스윙을 할 때 조금 더 리듬과 템포에 좀 더 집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윙을 너무 만드는 느낌보다는 그냥 올려서 휘두르는 느낌, 요 연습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는 지금 굵은 밧줄을 준비했습니다. 이 밧줄 보시면 많이들 아실 거예요. 밧줄 스윙이라고 해서 올렸다가 휘둘러 주시고 또 그냥 올렸다가 밧줄만 휘둘러 주시면 됩니다.
요 연습법이 굉장히 좋은데요. 이걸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사놓으시고 어딘가 박혀있는 도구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밧줄을 다시 꺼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는데요. 이 연습법을 하실 때 조금 더 집중해야 하실 부분들이 뭐냐면, 백스윙 올리실 때 너무 모양을 정직하게 똑바로 만들려지 마시고요. 반동에 의해서 클럽을 가볍게 올려놓고, 클럽이 아니라 밧줄을 올려놓는다 느낌. 등 뒤로 살짝 올려주시고 그냥 밧줄을 휘둘러 준다. 내가 이 밧줄을 얼마나 강하게 휘둘러 주느냐, 요게 굉장히 포인트예요. 올리시고 휘두르고, 이 휘두를 때 포인트도 뭐냐면 내가 던지는 방향으로 휘둘러 줘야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휘두르는 방향은 나의 타겟 방향으로 강하게 던져주면 릴리스가 생기면서 강한 볼을 칠 수 있게 됩니다. 이 연습법을 올렸다 강하게 휘둘러 주시고, 연습이 조금 되셨다면 클럽을 한번 바꿔서 해볼게요. 조금 더 스윙의 큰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드라이버를 잡았는데요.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밧줄을 들었을 때 말처럼 그냥 가볍게 올려놓고요. 클럽을 그냥 강하게 휘두를 수 있게 타겟 쪽으로 강하게 휘두를 수 있으면 됩니다. 모양을 계속 takeaway, cocking, 어깨 회전 나누지 마시고요. 골프채, 도구를 밧줄이라고 인식을 해주시고 똑같이 가볍게 슥, 팔이 살짝 구부러지셔도 돼요. 동작 부분들이 지금 정확하게 나누자는 게 아니라 느낌을 조금 더 채찍질 느낌으로, 밧줄을 휘두르는 느낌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계속 빈스윙을 많이 해주시고 팔에 느슨함을 느껴주셔야 합니다. 팔이 느슨해지면 조금 더 휘둘러주는 느낌이 강해지는데요. 한번 빈스윙 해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그냥 휘두르기에 올렸다가 강하게 휘두릅니다. 올리고 휘두르고. 몸의 동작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발을 조금 더 가깝게 붙여주시고 밧줄 휘두른다는 느낌으로 올리고 휘두르고 휘두르고 휘두르고. 이 느낌만 잘 되시면 저 이아마처럼 발을 붙이고도 두 발을 모으고도 한 250m 이상씩은 칠 수 있게 됩니다. 이 연습 방법을 제가 많이들 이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좀 추구하는 스윙은 적은 힘으로 최대한 비거리를 뽑아낼 수 있는 스윙을 조금 원하고 있습니다. 몸을 유연하게 써야 되겠지만 아주 젊은 친구들처럼 강하게 꼬이지 않고요. 그렇다고 해서 힘을 너무 세게 치지도 않고요. 내가 가진 근력과 유연성을 어느 정도인지 각자 체크를 해주시고 가볍게 올려서 클럽을 휘둘 수 있게만 만들어 주신다면 이 영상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도 봐주시면 너무 감사한데 말 그대로 아무나 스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분명 요즘 스윙 메커니즘들은 조금 나이 연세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불리한 조건일 겁니다. 왜냐하면 유연성이 많이 따라와줘야 스윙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사실 우리가 프로를 추구하는 스윙을 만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쉽고 간결하게 칠 수 있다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 연습법이 끝나면 볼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발을 모으고 치셔도 되고 벌리고 치셔도 되지만 두 발을 모으고 한번 쳐볼게요. 두 발을 모으고 스윙을 만들려 하지 마시고요. 밧줄 휘두르는 느낌으로 얹혀놓고 밧줄을 강하게 타겟 쪽으로 휘둘러준다는 느낌을 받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가볍게 올리고 휘두르고. 지금처럼 이 느낌만 잘 얻으신다면 분명 비거리가 충분히 늘어날 수 있는데요. 이거를 다리를 벌리고 치면 더 많은 비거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를 정확히 잡아주신 후 스윙에 너무 빠지지 마시고 밧줄 느낌만 가볍게 하나, 다시 한 번 더. 스윙할 때 테이크백 너무 이렇게 밀지 마시고 코킹 어깨 밀지 마시고요. 그냥 밧줄 휘두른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올리고 가볍게 느낌을 계속 가져주세요. 스윙이 조금 대충 나와도 돼요. 대충이란 느낌으로 가볍게 팔로 올리고 기다렸다가 뭐야, 찢어졌어. 지금 치다가 앞에 천이 찢어졌는데요. 우선 이렇게 빈스윙만 강하게 할 줄만 안다면 바로 공 칠 때 적용을 시키시면 되는데요. 밧줄 올리듯이 대충 올려놓고 휘두르는 느낌을 타겟 쪽으로 강하게 휘둘러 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이 동작이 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 하체를 같이 써주는 거예요. 가볍게 올렸다가 몸을 강하게 비틀어주면서 강하게 비틀어주면서 강하게 스윙, 또 쭉 스윙. 네, 이렇게 오늘 밧줄 스윙만 조금 느끼실 수 있다면 분명 비거리는 20에서 30m 이상은 늘릴 수가 있습니다. 요즘 제가 개인적으로 레슨을 서울로 가서 계속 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배우고 나시고서는 조금 허탈한 느낌, 허무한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으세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너무 편하게 올리시고 가볍게 휘둘러 주시기만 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레슨을 받을 때 너무 모양에 치우친 나머지 휘두르는 방법을 배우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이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분명 스윙의 궤도를 위해서는 정확한 자세를 배우고 어느 정도 자세가 배우신 분들은 이제 스윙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분들이 느껴야 될 점이 가볍게 올리시고 스윙을 하시되 조금 리듬과 템포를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올리고 휘둘러 주는 운동인데 우리가 너무 만들기만 하다 보니까 휘두르는 법을 조금 잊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은 밧줄을 휘둘러서 조금 더 나의 리듬과 템포를 얻으시고 굳어져 있는 몸을 조금 더 전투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하는 스윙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연습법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분명 따라해 보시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비거리를 낼 수 있는 방법, 저만의 노하우를 또 찾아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